자, 우리 한번 숲속 작은 집 창가에. 자, 반주 부탁해요, 성재씨. 하나, 둘, 시. <laughs> 숲속 작은 집 창가에 노루가 밖을 보는데 쾅쾅 쾅쾅. 맞아, 맞아. 토끼 한 마리가 뛰어와 문 두드리며, 성희 씨 문 두드려. 문 두드리며 하는 말. 이거 봐봐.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사냥꾼이 저를 땅 쏘려고 해요. 작은 토끼야 들어와 손을 잡으렴. 손 잡아주세요. 손을 잡으렴. 다시 한 번 더. 숲속 작은 집 창가에 노루가 밖을 보는데 오! 여우 한 마리가 뛰어와 문 두드리며 하는 말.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사냥꾼이 저를 땅 쏘려고 해요. 작은 여우야 들어와 손을 잡으렴. 손 잡아주세요. 손 잡으렴. 음. 그다음에 숲속 창, 작은 집 창가에 아무도 밖을 보지 않는데 사냥꾼 아저씨가 뛰어와 문 두드리며 하는 말. 짠! 짠! <clears throat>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배가 고파 죽을 것 같아요. 배고파요. 사냥꾼 아저씨 들어오세요. 손을 잡아요. 참 잘했습니다.